온라인 스타트 제십육 경주, 온라인 스타트 제십육 경주 시작합니다. 온라인 스타트 제십육 경주 출전 선수 김동민, 정승호, 반혜진, 문주엽, 장수영, 이진우 선수가 출전했습니다. 초반 스타트는 이 번 정승호 선수가 스타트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일 턴 통과, 일 턴을 지납니다. 일 턴 통과하면서 이 번 그리고 뒤쪽으로 일 번과 안쪽으로 육 번입니다. 이 번, 일 번, 육 번, 사 번 그리고 이어서 삼 번과 오 번까지. 이번에 정승호 선수가 앞서고 있지만 바깥쪽 일 번 김동민 선수가 바짝 추격, 그리고 육 번과 사 번도 움직임이 있습니다. 이제 이 턴 통과, 이 번 그리고 뒤쪽으로, 아, 여기서 사 번 문주엽 선수가 전복 사고가 일어납니다. 사 번의 문주엽 선수의 사고, 이제 다섯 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쳐갑니다. 이 번, 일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이어집니다. 일 턴 돌고 있는 상황, 현재 사 번의 문주엽 선수의 사고로 다섯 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쳐갑니다. 이 번, 일 번 그리고 뒤쪽으로 육 번입니다. 이 번, 일 번, 육 번 순. 현재 사고 지점, 사고 지점을 천천히 경주 펼쳐가는 다섯 명의 선수들. 사 번의 문주엽 선수가 이 턴 마크 돌면서 사고로 인해서 현재 다섯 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쳐갑니다. 선두 달리고 있는 이번에 정승호 선수, 이번에 정승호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, 뒤쪽으로 일 번에 김동민, 일 번에 김동민, 이어서 육 번 이진우, 그리고 뒤쪽으로 삼 번의 반혜진 선수와 마지막으로 오 번의 장수영 선수까지 결승선 통과한 십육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